시원한 바람을 쏘는 천장팬, 강력한 바람과 스마트 조명으로 완벽한 조화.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스마트 천장팬에 조명까지 달린 제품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게 원격 제어가 되니까 너무 편리함. 조명도 밝고 팬 소음도 거의 없어서 침실에서 사용하기 딱 좋음. 게다가 인공호흡기 램프 기능까지 들어가 있어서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해주는 느낌. 설치도 간편하니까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듯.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 휴대용 전기주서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십일 점 일 볼트의 강력한 힘 덕분에 손이 흔들릴 정도로 강력하고 바나나 두 개와 우유를 넣으면 이 초 만에 스무디 완성. 안전장치도 되어 있어서 통이 안 끼워져 있으면 작동 안함. 칠백 밀리리터 용량이라 쉐이크 해먹기 딱 좋고 디자인도 고급져서 남자들이 좋아할 듯. 충전 상태도 쉽게 확인 가능해서 편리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이천이십오 년에 이런 신박한 팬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허리에 착용하는 건 물론이고 크로스백처럼 어깨에 걸 수도 있어서 너무 편함. 바람 세기도 오 단계로 조절 가능해서 더울 때 최고. 소음도 별로 안 나서 시끄럽지 않음. 엘이디 조명까지 있어서 어두운 곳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음. 충전식 배터리라서 전원 걱정도 덜함. 너무 마음에 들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